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컴퓨터 전문 브랜드 보라컴입니다. 항상 보라컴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객님의 신뢰를 발판 삼아 보라컴은 더욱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갖춘 컴퓨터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AMD RYZEN9 9950X와 지포스 RTX 4060 조합의 구성입니다. 4K 모니터 3개를 사용하여 큐베이스 작업을 주로 하는 음악 작곡 전문가께서 주문해 주셨습니다. 출고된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AMD RYZEN9 9950X 그래니트 리지를 CPU로 사용했습니다. 16코어, 32thread, 4.3GHz의 기본 clock, 5.7GHz의 최대 clock을 가진 제품입니다. 큐베이스를 통한 음악 작업에 사용하기에 적합한 프리미엄급 CPU입니다. 지포스 RTX 4060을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4K 모니터 3개를 지원하기에 충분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B650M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골드 인증을 받은 정격 850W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높은 수준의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1TB의 SSD를 사용하여 높은 용량의 저장 공간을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으며 64GB의 DDR5 5600 메모리를 장착하여 빠른 컴퓨팅 속도와 함께 다중 작업 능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RTM 플러스 기술로 튜닝하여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큐베이스를 통한 음악 작업 전용 컴퓨터가 필요하거나 RYZEN9 9950X와 지포스 RTX 4060 조합의 워크스테이션 컴퓨터를 찾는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보라컴은 필요한 경우 다중 CPU, 다중 GPU 기반의 워크스테이션 구성이 가능하며 지포스, 라데온, 쿼드로, 라데온 프로, 아크 프로, 테슬라, 타이탄 등 다양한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 언제든 보라컴으로 문의해주세요. 고객님의 작업 환경을 한 차원 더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